안녕하세요, 세우모터스 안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대 에쿠스, 신형 에쿠스죠. vs380 프라임 모델을 촬영을 하고요. 연식은 2010년식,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16만 6천 킬로, 그리고 에쿠스니까 당연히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보시면 앞쪽에 앞산박이죠. 앞쪽 범퍼, 본넷, 그리고 왼쪽 휀다, 그리고 뒤쪽에 사고가 있었네요. 뒤쪽 범퍼, 뒤쪽 트렁크, 그리고 뒤쪽 휀다까지 판금, 이쪽은 판금, 앞쪽은 앞산박 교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판매가가 좋습니다. 판매가가 480만원. 지금 광택 기가 막힙니다. 지금 파리가 올라가면 자빠져 내려오겠어요. 지금 광택까지 마무리가 된 차량이고, 지금 한번 타봐야죠. 오, 야, 안에도 정말 깨끗한데요? 자, 판매가 지금 480만원짜리 에쿠스가 없습니다. 지금. 예, 지금 에쿠스 품귀 현상. 저희 그 구독자분들께서 에쿠스 문의 많이 주시는데 차가 없어요. 차가 너무 비싸 지금. 자, 오, 엔진 소리 너무 좋은데요? 자, 와, 너무 깨끗하다. 옥상 빨리 올라가야겠다. 이 차량은 이제 특이사항을 말씀드리자면 그 370만원짜리 DIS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포함해서 여기 이제 보이시는 DIS 이제 밝은 데서 설명드릴 건데, 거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라임 치고는 옵션이 굉장히 좋다. 와, 이거 엔진 소리 너무 좋은데? 너무 조용해요. 아, 제가 최근에 지금 코란도 투리스모만 타다가 지금 에쿠스 타니까 미치겠네. <laughs> 야, 자, 기가 막힙니다. 이야, 역시 에쿠스야. 역시. 자, 그대로 옥상으로. 와, 안에가 진짜 대시보드가 완전 신차급 컨디션인데요? 간만에 보는 에쿠스 신차급 HUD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로 지금 여기 달려있고. 자, 옥상으로 올라왔고요. 아니, 엔진 너무 조용한데? 아, 옵션이 정말 좋네요. 보시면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고, 순정 내비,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고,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저 리어 커튼 정상 작동. 아, 요게 이제 저기네요. 370만원짜리 DIS 패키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키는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스마트키는 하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차가 너무 조용하네. 아, 컨디션 최상입니다 이거.
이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그런 기능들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 아니, 너무 깨끗해. 지금 도어 쪽도 완전 지금 깨끗하고요. 시트 깨끗. 지금 뭐 핸들, 대시보드, 뭐, 천장도 싸제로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하셨네요. 예, 여기 약간 곤색이에요. 곤색으로 세무 같은 재질로 천장도 작업을 새로 했다. 그러네. 여기 다 새로 했네요. 보이시나요? 저기 좀 진한, 원래 약간 회색이거든요. 더 진한 색으로 작업을 하셨다. 엔진 너무 조용한데? 자, 2열도 완전 깨끗. 프라임이지만 등급은 거의 프레스티지네요. 예, 프레스티지급 옵션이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 넓네. 뒤쪽도 2열에도 열선. 죄송합니다. 열선 통풍인 줄. 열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뒤에서 DAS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반대편도 열선. 깨끗합니다 지금. 오, 완전 신차야. 너무 깨끗해. 엔진 소리가 뭐 거의 들리지가 않습니다. 자, 본네트 한번 봐야지. 차가 너무 깨끗해요. 지금 광택까지 마무리되는데 이게 480이면 무조건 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10년식에 16만. 예. 사고가 물론 있긴 하지만 주요 골격 사고는 아니니까 보셨을 때, 앞에서 보셨을 때 딱 요런 느낌. 지금 라이트도 지금 백탁 현상이 전혀 없어요. 지금 완전 새 차 같아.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한 느낌. 자, 엔진룸 너무 조용합니다 지금. 와, 제가 최근에 본 게 아니라 제가 봤던 에쿠스 중에 제일 조용한 것 같아요. 지금 운전석 쪽 타이어 완전 보이시나요? 완전 A급, 휠 깨끗. 타이어 4짝 다 뒤쪽도 완전 새거. 완전 새거. 한국 타이어. 타이어 4짝 다 완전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가, 전동 트렁크. 야, 전동 트렁크야. 이 전동 트렁크 이거 되게 따지시거든요. 전화 오셔가지고 전동 트렁크 없으면 안 사 이렇게 하시는 손님들이 많은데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다. 야, 완벽하다. 완벽한 에쿠스입니다. 자, 지금 컨디션 너무 좋고 내관, 외관, 뭐 엔진까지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올라올 때 하차 잡소리 전혀 없었고요. 이 차량 10년식에 16만 킬로, 그리고 판매가는 480만원. 아, 엔진 미션 컨디션 제일 정말 좋고 내관, 외관 컨디션 좋고 타이어 4짝 다 A급. 나는 에쿠스 400만원대 정말 A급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아래 번호 연락 주시면 안 팀장이 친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모터스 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